넘겨주시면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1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아멘. 이게 여기 집사님 다시 넘겨주시면 고린도후서 13장 11절에 나오는 이 모든 단어들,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고 위로를 받고 마음을 같이하고 평안하고 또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는 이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이 누릴 수 있는 너무도 크고 감사한 바로 유익들이죠. 오늘은 이 성도가 누리는 유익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교리에서 이야기하는 칭의, 양자됨, 그리고 성화가 주는 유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소요리문답 36문입니다. 이 땅의 삶에서 칭의, 양자됨, 성화의 유익들이 무엇입니까? 이 삶에서 칭의, 양자됨, 성화의 유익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양심의 평안, 영적인 기쁨, 은혜의 증가, 마지막까지의 견인입니다. 네, 칭의, 양자됨, 성화가 주는 유익. 자, 첫 번째 뭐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두 번째, 양심의 평안. 그리고 세 번째, 영적인 기쁨. 그리고 네 번째, 은혜의 증가. 그리고 마지막까지의 견인에 대해서 오늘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칭의, 양자됨, 성화라는 것은 가장 먼저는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까 이 칭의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이 성화는 이 바로 구원의 확신의 은혜를 가장 먼저 우리에게 가져다 주죠. 그래서 진정한 구원의 믿음은 이제 제가 지난주에도 성화 마무리를 하면서도 계속 강조했지만 성화의 삶은 나 자신을 보는 거예요. 나 자신.
다른 사람이 성화가 됐니 안 됐니를 보는 게 아니고 나 자신을 보는 것. 그러니까 구원의 진정한 내 마음 가운데 구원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내 자신에게 적용하는 거예요. 칭의도 양자됨도 성화도 내 자신에게 지금 적용하는 거죠. 이것으로 인하여서 이제 그리스도 내 자신에게 이 그리스도의 사역들을 적용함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의롭다 하심을 받는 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성령께서 그 영혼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역사로 인하여서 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열매 그리고 그런 유익들이 나오게 되죠. 이 구원의 확신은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양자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증거하는 데서 나오는 것이죠. 우리 오늘 목사님 말씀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죠. 자녀니까 그 표현, 그 말씀 친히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laughs> 친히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네? 친히 뭐였죠? 왜 아무도 기억을 못 하시죠? 친히 뭐였죠? 네? 친히 뭐? 친히 내가 가리라. 맞아요. <laughs> 친히 내가 가리라 하신 그 말씀이 하나님과 마주보고 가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은혜잖아요. 양자됨의 은혜를 누리는 이 자들에게는 그 구원의 확신이 나오는 거죠. 우리 아이들 손잡아주고 걸어갈 때 아이들은 부모를 믿기 때문에, 부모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 손을 잡고 걸어가는 거죠. 모르는 사람이 잡고 이리 와 이리 와 하면은 어떻게 해요? 애들은 울어요. <laughs> 대성통곡을 해요. <laughs> 대성통곡을 해요. 산이도 이제 낯을 가리더라고요. 이제 주일학교 왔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오라고 하니까 아빠를 막 쫓아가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부모를 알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 하나님의 양자된 우리 역시 우리의 부모 대신, 우리 아버지 대신 하나님에 대한 그 구원의 확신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진정한 구원의 확신을 가진 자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겸손한 심령을 가지고, 왜 겸손하냐? 나는 죄인임을 깨닫고 알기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죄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는 자가 진정한 구원의 확신을 가진 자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결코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이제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심령 가운데, 내 심령 가운데 자만하거나 교만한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 스스로 돌이켜봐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이것은 거짓된 확신은 아닐까. 한 번씩 돌아봐야 되는 거죠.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향해 열심히 봉사하고 또 죄의 유혹에 대해서 승리하게 되죠. 그래서 이 구원의 확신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의 삶을 자족하게 만들고 그리고 고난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하죠. 또한 죽음의 두려움조차도 극복하게 만들어주는 이 구원의 확신의 유익을 누릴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아까 읽었던 첫 번째 뭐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은 신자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유용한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고 내 자신을 부지런히 하나님께 드리도록 만듭니다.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모세, 야곱, 다윗, 도마, 바울까지도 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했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하는 사람은 진정으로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부정하죠. 그러면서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이 계명의 의무들을 감당하는 것을 도리어 기뻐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교만하지 않고 스스로 내가 아까도 얘기했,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생각하면서 교만하게 자만하게 행동하는 것은 거짓된 확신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에 정말 확신을 가진 자들은 더러움을 피하게 되죠. 죄가 있으면 나도 모르게 그것과 멀어지고 싶어지고 점점점 멀어지게 되고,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구별하게 만들죠. 그리고 두 번째, 칭의 양자됨 성화의 유익 두 번째가 양심의 평안이 평안. 우리는 성부 하나님을 평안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제사장이 백성들을 축복할 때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얘기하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 평안을 자신의 피로 사셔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평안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나오는 거죠. 따라서 거듭나지 않은 자들은 결코 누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은 늘 불안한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어찌할 바를 몰라 항상 고민하고 갈등하고 그 해결되지 않는 어려움과 고난과 문제들 속에서 계속 갈팡질팡 갈팡질팡하고 스스로, 그러니까 점점점 우리가 얘기하는 스트레스만 쌓여가는 거죠. 스트레스만 쌓여가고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아는 자도 회심하기 전에는 이 죄로 인하여서 양심의 그 고통이 가득 차 있죠. 그러나 그리스도 앞에 굴복됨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이 내 심령 가운데 있음을 깨달을 때 비로소 그 양심 가운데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평안을 누리게 되죠. 근데 이 양심은 물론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도 마귀가 또 세상의 유혹을 통하여서 공격을 해요. 양심을 찌르기도 하고 공격하기도 하고 막 혼동되는 상태에 있도록 하기도 해요. 하지만 그래서 또 내 마음 가운데 막 내가 혹시 이 내 지금의 이 삶이 선택이 하나님 보시기에 좀 불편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찔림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양심 가운데 그런 이제 물론 마귀 때문에 또 세상의 유혹 때문에 또 내 마음 속에 있는 이 죄성 때문에 흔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그 심령 가운데 내주하는 이들에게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이 평안 때문에 비록 흔들릴지라도 다시 돌이킬 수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집이 그렇잖아요. 집에 있으면 물론 집에서 지지고 볶고 <laughs> 싸우고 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 내가 거기에 속해 있다라는 그 공동체 의식, 내가 이곳이 나의 집이라는 것 때문에 주는 평안함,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평안이라는 거죠. 사실 이 땅에서의 가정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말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완전한 평안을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우리의 하나님은 바로 평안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칭의, 양자됨, 성화를 받은 자가 누리는 또 유익은 영적인 기쁨들이 있죠. 이 영적인 기쁨은 이 즐거운 열정, 막 하나님을 섬기고 싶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고 하나님을 높이고 싶고 하나님을 선포하고 싶고 막 이런 영적인 기쁨들로 인하여서 확 가득 채지는 거죠. 이건 정말 달콤하고 기분 좋은 감정이죠. 왜냐하면 성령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나오는 기쁨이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는 구별되죠. 세상의 즐거움은 잠시 잠깐일 뿐이에요. 그 잠시 즐거워하다가 끝나는 것이지만 이 영적인 즐거움은 정말 내면 깊숙이 영향을 주고 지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영적인 샘물, 즐거움은 마치 샘물과도 같아서 계속 계속 흘러나와. 그리고 이 영적인 즐거움은 이 즐거움으로 말미암아 기꺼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까지도 기쁨으로 감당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진정한 신앙, 진정한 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 차 있는 신자들이라면 우울, 스트레스 이런 것에서 점점점 멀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누려가는 거예요. 점점점 누려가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칭의와 양자됨과 성화의 유익은 점점점 증가되어져 가죠. 은혜가 점점점 증가되어져. 진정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는 점진적인 거예요. 점점 점점 증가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이 은혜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내 부패성을 더 선명하게 보게 돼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또 더 은혜가 더하여지고 더하여지고 또 더하여지게 돼 있죠. 그래서 자신을 속이지 않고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진리로 가득 차게 되어지고 진리를 더 사랑하게 되어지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증가함을 통하여서 의의 열매를 맺어가게 되죠. 하지만 이 은혜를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도 경건의 훈련에 힘써야 하죠. 더욱더 기도해야 하고 겸손해야 되는 거죠. 오늘 오전 말씀을 들으면서 목이 곧은 백성에 대해서 목사님 말씀하시면서 어떤 이 사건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방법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바로 목이 곧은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너무 확 찔리는 <laughs> 거예요. 아, 나 정말 너무 목이 완전 이렇게 곧은 백성이 없었구나. 내가 정말 목이 곧은 백성이었구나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마음 가운데 은혜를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돼요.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하나님이 놀랍게도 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이 은혜는, 하나님의 이 칭의, 양자됨, 성화는 끝까지 영원까지 하나님의 견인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이 하늘의 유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견인하여 가십니다.
근데 이 견인의 교리를 잘못 이해하면 성도는 그럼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아니고 성도는 이 은혜 안에서 주신 수단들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수단들, 말씀과 기도와 성례의 도움을 통하여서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 성령의 영향을 받아서 계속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은혜의 불을 지펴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은혜의 수단들, 말씀의 자리 가운데 나오고 기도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 우리 성찬, 성례를 통하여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은혜의 불을 계속해서 지피고 강력하게 해서 이것을 더욱더 증가시켜서 하나님의 그 견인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 감사한 거는 우리는 연약해서 그 견인을 놓칠 때도 있고 하나님을 놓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런 우리를 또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매일 매 순간 간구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마지막까지 견인될 그날 이를 때까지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정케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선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리스도의 그 거룩을 덧입혀 주시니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부어주시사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그날까지 우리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친히 함께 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면서 오직 주님께서 주신 이 은혜의 수단들, 말씀과 기도와 성례 가운데 내 자신을 더욱더 연단하며 하나님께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더 사랑하기를, 하나님만을 더 붙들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clears throat> 그 천로역정 다들 보셨나요? <laughs> 그 천로역정에서 보면 그 크리스찬을 여러 사람들이 도와주고, 그리고 이제 전도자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계속 도와주는데요. 마지막에 예수님 비스무리한 사람이 나와서 양을 치고 있다가 <laughs> 그 사람이 또 인도해 주셔서 또 이제 마지막 그 죽음의 경지까지 가게 돼요. 근데 아까 이제 그 말씀 중에 마지막까지 견인하신다는 부분 때문에 저는 주님을 붙잡고 있습니다. 내가 연주 집사님의 손을 잡고 또 이제 서희 집사님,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오미 집사님의 손을 잡고 있는데 마지막에 예수님으로 전도자가 변한다는 느낌을 저는 받았었어요. 그 영화를 보면서. 이 모든 나의 전도자들이 사실은 예수님이었던 거예요. 그거를 보면서 마지막에 내가 눈을 감고 하나님의 심판대에 섰을 때 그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예수님으로 변하셔서 사실은 그 사람이 나였어 하면서 제 손을 잡지 않을까. 웹툰 같은 상상. <laughs> 사실은 그 모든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든 나를 힘들지 않게 하는 사람이든 나를 위로해주는 사람이든 모두 상관없이 다 예수님이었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견인해 주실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 오늘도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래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마라나.